아, 아, 형님들 어서들 오십시오. 주말에 막 약간 기사 같은 거 보니까, 아, 근데 좀 장 좀, 좀 움직이면은 나 진짜 킬라 했는데요.
어제 왜 출근 안 했냐고 물었다.
아, 계속 팔십삼, 팔십사 여기만 계속 죽어라 왔다 갔다 하길래 죄송합니다. 예. 아, 야, 잠깐만요. 오늘 좀 추매 할라는데, 아, 나 팔십삼 추매 맞나? 아, 그냥 일단 추매 받고 스타트 할까요? 아, 일단 걸어놔. 또 한 번 또 오지게 쓸 수, 오지게 쏠 수도 있으니까요. 일단 한 번 걸어놓고. 어, 야, 근데 이거 계속 빠진다. 아, 잠깐만요. 야, 그냥 팔십이 케이 간다고? 아, 나 씨부레 레이즈. 아, 또 이거 또 저점에서 또 씨발 추매하는 건 아니겠지? 어, 일단 추매 깔끔하게 됐다. 어?
아홉 시 삼십 분 중요한 발표 있다는데 병신이 먼저 포지션 잡아버리네. 잘 가라 크크크.
어, 잠깐만요. 야, 아홉 시 반에 발표 중요한 거 있어요? 아니, 그걸 왜 지금 말해주세요? 어, 병신아, 죄송한데 알고 있었어요. 아홉 시 반에 그거 중요한 것도 아니에요. 뭐 소매 판매 지수 그거 있는데 그거 좆도 아무것도 아닙니다. 어, 또 족밥 새끼가 또 괜히 심장 쫄리게 괜히 또, 어? 좀 이거 호들갑 좀 떨지 마세요. 어? 야, 나 그리고 이번에 선언할게요, 형님들.
또 기어나와야 씨발 이 새끼 대가리다 아무도 모르지.
나 만약에 나 이걸로 백만 달러 찍잖아요. 그러면 나 담보금 한 삼만 달러로만 할게요. 삼만 달러로 하면서 형님들한테 좀 재미로 할게요. 그냥 삼만 달러 그냥 고배로 때려가지고 그냥 오히려 나도 그게 존나 마음 편한 것 같아. 이거 약간 담보금 크게 저배로 하니까는 한 번 물리면은 그때부터 씨부레 그 진짜 마음이 편하지가 않아요.
누가 청산당하는 게 제일 재밌어.
그럼 방송하지 말라고요? 아니, 좀 말을 하면은 좀 들어주세요. 뭘 뭔 말만 하면은 하지마. 야, 이 씨발 이 사이코패스 같은 새끼들아. 어? 그냥 말을 하면 짭구야 그냥 그래? 알겠어. 그러면 삼만 달러로 고배로 가자. 그래. 이렇게 이렇게 좀 들어줘야지. 이거나 먹어? 씨발놈아. 근데 진짜 미쳐버릴 것 같아. 야, 아홉 시 반에 뭐 발표됐는데 잠깐만요. 야, 야, 아홉 시 반에 큰 거, 아, 어? 어? 예? 어, 나 씨부레 이거 씨발, 야, 좆도 별것도 아닌 거 가지고 이거 갑자기 이러는 게 말이 되냐?
국도 청산가 팔만 사천칠백이다. 이게 뭘 의미하는지 알지? 국도 저번주 청산만 십사 번 당했다.
아, 존나 힘 빠지네. 그런 말 하지 마세요.
야, 추매 추매 그만하겠습니다. 어, 추매 그만하고 칠십사 개. 오케이, 칠십사 개 딱 좋다.
추매 너무 무리하게 하는 거 아니냐?
아, 나 그냥 진짜 약간 이 마인드예요. 나 지금 솔직히 말해서 공기밥 하면 씨발 그냥 백 개 받고 나 이거 담보금 한 칠십만 불, 팔십만 불 찍든가 아니면 씨발 그냥 다 청산당하고 그냥 한 삼 일 동안 그냥 잠만 잘까. 어? 어? 아, 근데 나스닥이 안 빠져가지고 이거 뭔가 하락이 구락인 것 같은데? 아, 내가 봤을 때 진짜 여기 여기 이 구간이 존나 이상해. 그냥 지 꼴리는 대로 그냥 왔다 갔다 하는데요.
레이저 제모해라 짭구야.
아, 레이저 제모도 하겠습니다, 형님들. 아니 근데 형님들 내 외모에 왜 이렇게 관심이 많으세요, 형님들? 뭐 레이저 제모해라, 피부 관리 좀 해라. 아, 죄송한데 제 얼굴 보고 얼굴 보려고 들어오신 건 알겠는데, 어? 여기 매매 교육 방송이에요. 죄송한데, 어? 좀 저를 남캠 방송으로 아시는 분들이 있는데 여기 매매 매매 교육 방송입니다. 예?
지난주 토요일에 태어나서 처음으로 해봤는데 라는 형님들 진짜로 존경합니다. 그날 처음으로 양치 십오 분 했습니다.
아니 씨부레 이런 얘기를 왜 하세요? 아, 나 허, 고품격 방송에서 저 새끼 뭐라는 거야. 느낌 왔다. 씨발 지금 뭔가 빠질 것 같아. 인정? 오늘 안 잔다. 오늘 진짜 본전 오거나 딱 이십만 불까지. 이십만 불 되면 손절.
공기밥 구십 개는 미친거 아니냐 키키키키응 뭐 성수동 트리마제 매매하려고 적당히 해.
아, 내가 알아서 할게요. 너무 답답해요. 아, 나도 지금 솔직히 내가 내 자신이 존나 답답해. 나 이거 지금 거의 사, 오일째 들고 있는데 한번 승부 볼 때 됐어요. 나 올라오면 더 추매야. 공기밥 백 개까지 가, 갈 마인드요 지금. 아, 진짜 여기서 팔십 한 번만 깨지면 진짜 이거 평생 못 잡을 타점 나오는 거다. 인정? 여기서 이제 팔십 깨진다? 진짜 더 이상 또 팔십은 없다. 이제 칠십에서 진짜 무조건 행보야. 그쵸? 이번 한 번만 딱 여기서 팔십 깨지는 거 내가 버티면 돼. 하, 담배 피고 싶다. 씨발.
밤까지 질질 끌다가 그날 방향 나오겠지 뭐 이리 서두르냐.
아, 그냥 마지막 승부 봐. 씨부레 여기서 먹으면 제대로 한번 먹고 나 진짜 팔십 떨어지면 안 팔아. 야, 그렇네. 나 이거 칠십팔 케이만 가도, 야 잠깐만, 나 이거 칠십칠 케이만 가도 거의 담보금 백만 불인데? 칠십칠 케이만 가도? 아, 진짜 씨발 그냥 자고 일어나면 담보금 백만 불 찍혀있어서 좋겠다 진짜로. 아, 존나 쌀 것 같다 그러면은.
칠십칠 케이 안 간다고.
아, 진짜 모르는 거야.
속보 사또숏 진입, 호두숏 진입, 삼대장 숏 완성.
아, 너무 다 숏인데? 야, 너무 다 숏인데? 씨부레 우리가 맞출 수 있는 거냐. 아, 내, 내 평단 한, 한 번은 올만하지 않냐? 아, 솔직히 족밥 평단도 아니고 여기는 한 번 다시 찍을만 하잖아요, 솔직히. 아, 추매에서 이 정도 평단 올려놨으면은 예의상 그래도 한 번은 와줘야지. 떨어져라! 얍! 떨어져라! 얍! 팔십삼 케이 뚫려라! 얍! 팔십삼 케이 뚫려라! 얍! 깨져라! 얍!
한 시간 뒤.
딱 내가 원했던 그림 팔십사 찍고 떨어지는 그림 시나리오대로 가고 있어.
짭구 근데 무슨 자신감으로 지금 버티는 거냐?
자신감으로 버티는 게 아니고 씨발 손절이 안 되니까 그냥 지금 가만히 있는 거죠. 아 씨발 안 봐야 되나? 차트 보면은 지금 존나 진짜 손절 때리고 싶은데 아 그냥 이거 진짜 안 보고. 아 형님들 저 일단은 오늘 여기까지만 하고 나 좀 이거 뒤에 나 좀 그냥 쉬면서 볼 테니깐요. 좀 무슨 방향 나오면은 바로 킬게요 방송도.